결제 방식이라고 하는 것들을 통해 가지고, 그죠? 대금 결제 방식이라고 하는 것들을 통해 가지고 위험이라고 하는 것들을 많이 분산시키거나 뭐 저감시키거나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어, 상업 위험을 줄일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방안으로는 뭐 결제 방식 중에 안전한 것들을 정하는 방법들이 일단 가장 중요하겠고요. 우리가 생각하는 가장 안전한 방법들에는 엘씨라고 하는 것들이 존재했었죠. 그죠? 신용장 방식이라고 하는 것들은 왜 안전했었죠? 누군가의 대금 지급 보증이 있기 때문에, 그죠? 누군가의 대금 지급 보증이 있기 때문에 그 누군가라고 하는 사람들이 믿을 수 있는 은행이다 보니까 우리가 물품이 <clears throat> 제대로 오지 않았다면은 얘네들이 서류로 걸러줄 것이고, 얘네들이 대금을 제대로 지급하지 않을 의무들을 아예 처음부터 은행한테 넘겨놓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얘네들한테 조금 비용을 주는 대신에, 그죠? 비용을 조금 주는 대신에 안전한 거래라고 하는 것들을 할 수 있었죠. 어, 신용장에서도 조금 더 뜯어보면요. <clears throat> 신용장에서도 이런 것들도 있었습니다. 정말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경우에는 확인 신용장이라고 하는 것들을 걸기도 했었어요. 그죠? 음. 이 개설은행도 못 믿겠어 라고 하는 경우에는 개설은행의 신용도를 제대로 믿지 못하는 경우에 아예 제삼국의 새로운 확인은행들을 두어가지고 그 확인신용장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소위 이중의 보증을 받았었죠. 그죠? 다만 이런 확인신용장은 참 좋은데 참 좋은데 이것과 관련된 비용들이 많이 발생됩니다. 여러분들 또 하나 정말 심각하게 고려하셔야 될 부분이, 우리가 항상 이제 무역실무를 수출상의 입장에서 보니까 이거 뭐 수입상이 비용 내는 건데요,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였죠. 네. 수입상이 내시는 비용들도 당연히 원가에 가산해가지고 줄일 수밖에 없는 거고요. 다음번 거래에 그게 분명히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겁니다. 확인신용장의 수수료를 기본적으로 개설 의뢰인이 냈다라면, 그죠? 개설 은행이 내고 개설 의뢰인이 내는 거죠. 그러면 이마만큼 개설 의뢰인들, 수입상들은 자기의 로스가 있었기 때문에 제삼자한테 주는 비용은 기본적으로 로스잖아요. 그랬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어떻게든 보전하려고 노력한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다음번 거래에서 금액을 깎거나 또는 확인신용장을 안 열어준다고 하거나 심지어는 엘씨도 안 한다고 하던가. 그죠? 네, 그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어, 거래가 어렵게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확인신용장이 무조건 좋은 건 아니었고, 여러분들도 마인드 바꾸셔야 되는 게 어, 확인신용장 남이 비용을 냈다라면 아싸 나는 그냥 살았고 이렇게 하는 건 아니에요. 이거는 무역거래는 누구의 거래라고 했죠? 상인 간의 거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성립하지 않아요. 자, 기본적으로 이런 확인신용장이 가장 좋았었고요. 또 다른 종류가 좀 있었어요. 이런 종류의 신용장도 있었죠. 화환신용장이 아닌 보증신용장이라고 하는 것들도 존재했었습니다. 상품 입수 불능위험에 대한, 대금입수 불능위험에 대한 상당 부분의 보장을 할 수 있는 또 다른 방법 중에 하나였죠. 화환신용장은 아니었지만 이걸 통해 가지고 여러 가지 이점들을 삼을 수 있었어요. 예를 들면 보증신용장은 확인신용장이나 화환신용장에 비해서 기본적으로 코스트가 낮았죠. 왜? 대금지급 보증이 있기는 하지만 서류심사라고 하는 게 없었잖아요. 서류심사가 없다 보니까 은행들한테 빠져나가야 되는 수수료가 없었고요. 또 어, 물품에 대해서 서류를 확인하지는 않지만 물품에 대한 서류가 조금 빨리 오기 때문에 어떠한 리스크가 없었죠? 우리 엘지라고 신용장 거래에서 발생되는 필연적인 리스크라고 하는 걸 거의 줄일 수 있었잖아요. 그죠? 특히나 근거리 무역이 되게 많이 되는 현대의 무역 거래에서는 이런 엘지라고 하는 것들이 되게 필연적이었는데 보증신용장을 활용하게 되면 그게 일정 부분 커버는 가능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자, 그래서 대표적으로 신용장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뭐 확인신용장 그리고 화환신용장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여러 가지의 리스크를 필터링할 수는 있었고요. 대금회수 불능위험이나 상품회수 불능위험이나 필터링할 수 있었고요. 보증신용장을 통해 가지고도 마찬가지로 그런 부분에 대한 리스크들, 또 뭐 이런 수입 물품은 도착했는데 서류가 도착하지 않은 리스크라고 하는 것들도 상당 부분 커버는 됐었습니다. 이것도 역시나 완벽한 솔루션은 안 되는 게 신용장 방식이라고 하더라도 필연적으로 단점은 존재했었어요. 그죠? 아까 우리 운송과 관련해 가지고 적하보험을 들면은 일단 해결되긴 하는데 그래도 우리 하나 남아있던 거 뭐 있었죠? 면책위험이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역시나 리스크를 우리가 떠안아야 됐었고요. 화환신용장을 쓰더라도 역시나 면책과 비슷한 리스크는 상존했었어요. 예를 들면 수출상 입장에서는 화-, 신용장을 열었다 하더라도, 뭐 보증신용장의 경우에는 좀 논외로 치더라도 신용장을 열었는데 우리가 물품만 제대로 제공해야 되는 게 아니라 신용장 조건에 맞는 서류를 제시해야 됐었죠. 신용장 조건에 맞는 서류를 우리가 적절하게 제시하지 않으면 심지어 은행들이 대금 회수를 거절할, 대금 지급을 거절할 수 있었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어, 우리가 서류 심사를 거절당한 다음에 재제시라는 경우에는 꽤 많은 코스트가 들었었습니다. 재심 수수료라고 하는 것들도 들긴 했었고요. 어, 상-, 수입상의 입장에서 보면은 상품회수 불능위험이라고 하는 것들을 서류로서만 커버했기 때문에 실물에 대해서는 그 누구도 보지 않았어요. 그죠? 은행들은 서류를 심사하게 될 때 독립추상성에 근거해서 서류만 기초로 해서 서류 심사의 원칙, 그죠? 어, 서류만 심사했기 때문에 서류는 맞췄는데 물건은 이상할 위험들에 대해서는 배제할 방안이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분명히 그런 위험들에 대해서 일정 부분 남는 것들은 분명히 존재한다. 아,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보증신용장에서도 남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었는데요. 수출상의 입장에서는 그런 부분들이 상대적으로 좀 적습니다. 보증신용장에서는 우리가 대금을 청구하는 것들이 어떤 거였죠? 화환시, 어, 이런 실물 거래에서, 그 무역 거래에서 보증신용장을 썼다면